충성! 안녕하십니까, 용훈의 이승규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지금까지 되게 거물급 출연자분들이 아예 없으신 건 아니었는데 저희 채널의 임계점에 새롭게 도전하는 제 게스트이시고요. 전 이분이 오신다는 거를 갖다가 정확하게 두 시간 십오 분 전에 이 형이 당장 지금 일어나라고 해가지고 알아냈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카메라.
아, 예, 안녕하세요. 자, 저는 트위치에서 생방송하고 유튜브 하고 있는 예, 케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소개를 너무 뭐, 뭐 이런, 이런 사람처럼 하는데 저 그냥 구멍가게, 구멍가게.
네. <laughs>
이 용팔이 훈련소 승규님 채널을 봤는데, 아니, 좀 워낙 대단하신 분들 막 많이 나오는 거 봤는데 저를 그렇게 취급할 필요가 없어요. 편하게 해주세요. 전 덕분에 지금 너무 이제 좋은 채널 알아가지고 컴퓨터 맞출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거든요.
케인님 방송 보는데 컴퓨터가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
예.
그래서 내가 영업한 거야, 메일로.
타이밍이 너무 좋았던 게 시청자분들이랑 견적 내고 그냥 막 씨름하면서 하고 있었는데 딱 타이밍 좋게 메일이 이렇게 왔어요.
예. 네네. 네네. 음.
채널 보니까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만나 뵙고 전에 뭐 컴퓨터 견적 다 따로 얘기하고 이렇게 커피도 한잔 하고 커피값 그때 아 오셔가지고 제가 제가 했나요?
<laughs> 정말 아. 네네. 네네. 커피값 계산 누가 했나요?
네.
맞아요.
네.
아이고, 제게서 굉장히 큰 영광의 순간이고 그 영광의 순간을 함께할 부품들이 뭐가 있는지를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는 뭐 설명할 필요가 아예 없어요. 라이젠 나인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가 나와 있는데요. 케인님의 방송에서도 가장 시청자들이 추천을 많이 한 씨피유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마, 맞아요.
네네.
시청자분도 이거 이제 에이엠디 이거를 추천을 했고 승규님도 피디님도 다 이거 다 일치가 된 것 같아요.
네, 승수도 예. 네네. 네.
제가 무조건 이거 가려고 그랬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건 만장일치였는데요.
아 근데 제가 오 년 전에 일구오공 엑스였거든요.
예. 네네.
그때 한, 한 백삼십만 원 정도 했고 케이스가 이만했는데.
네네. 맞습니다. 이게 스레드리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네.
짠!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워, 워크스테이션용이에요.
맞아요. 이거 이따만한 거.
이게 연산은 더 빠르죠. 연산은 더 빠르지만 이건 일단 씨피유 크기서부터가 두 배예요.
네.
어이구, 괜찮습니다. 빈 박스입니다.
네. 아, 빈박스 다행이다.
<laughs>
멋지게 이렇게 케이스로 돼 있는데 좀 없어 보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비싼 건데.
네네. 그렇죠. 음, 이게 내부 구조가 씨씨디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요건 두 개 들어가 있고 이건 네 개 들어가요.
네. 네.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면 씨피유 면적이 두 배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얘는 발열 제어를 위해 가지고
싱글 코어당 성능이 낮고 그 대신 코어가 되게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구조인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재미없고 이해도 잘 안 되시고 할 테니까요. 얘는 이등병이 여러 명 있는 거고요. 얘는 말년 병장 내지 작전 장교 같은 게 소수 정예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게임은 얘가 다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디까지나 밸런스가 중요한 거고요. 무엇보다 케인님은 종합 게임 방송 스트리머, 즉 게임에서는 훨씬 이거보다 얘가 강합니다.
음. 케이스를 근데 왜 싸구려처럼 만들었을까?
<laughs> 짠! 유일하게 오늘 가성비 라기보다 성능 위주 보드를 갖다 좀 더 싼 걸 추천했어요. 야, 어디 확장성도 떨어진 오공분 뭔 소리예요 형, 무슨 확장성 좋아해. 야, 이거 가! 좀 더 좋은 거 올려! 그래가지고 이걸 추천했더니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예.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엑스 육칠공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성능 자체는 비 육오공이나 엑스 육칠공과 차이가 없지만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확장성이라던가 좀 더 전원부가 많다거나 에이티엑스 보드라 가지고 추가 슬롯 같은 거 갖다가 그래픽카드 꼈을 때 하단에 끼기 쉽다거나 여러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아. 음. 어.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엠에이티엑스 보드와 다르게 좀 더 넓다 보시면 되시고요.
아.
엠 닷 투가 이렇게 세 개, 네 개 꽂히나?
음.
아마 네 개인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과 처음에 견적 낼 때 X 시리즈냐 B 시리즈냐에 따라서 의견이 너무 갈렸어요.
네네. 네네.
B면 충분하다, X는 쓰잘데기 없다.
예.
근데 이제 확장성이라는 게 이제 뭐 더 추가적으로 끼는 그런 거죠.
예, 맞습니다.
아, 그럼 잠깐만요. 아까 처음에 승규님은 B 시리즈면 괜찮다 그러셨고, 피디님은 X 시리즈로 가시라 그랬고, 역시 여기서도 이제 전문가분들끼리 첨예한 대립이 있었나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첨예한 대립보다는 장비병이라는 게 있어요. 뭘 써도 제일 좋은 걸 써야 돼요, 이분은. 항상.
아,
그래서 케인님한테 추천하는 것도 굉장히 올려치기가 심했을 거예요. 무조건 좋은 거 써라. 일단 좋은 거 쓰고 봐라.
아, 이것도 제일 좋은 건 아니잖아.
후회! 맞, 이것도 제일 좋은 건 아니죠.
어, 그래도 이 정도 급은 써야 되지 않냐.
라고 추천했을 거예요.
아, 그러면 약간 저랑 성향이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라고.
이게 기가바이트 건가요, 그럼?
네, 이게 기가바이트 겁니다.
이 아로스, 이게 뭐예요?
어로스라, 어, 뭐 아로스 여기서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로스? 네.
어로스라고 보통 하는데 이게 뭐냐, 자기 거 조금 중급 상위 브랜드는 다 어로스라 붙여요.
네.
브랜드 내 브랜드. 현대차의 제네시스 있듯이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예, 기가바이트의 어로스가 있는 겁니다.
아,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어로스 마스터, 어로스 익스트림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조금 말렸어요. 왜냐하면 진짜 성능 차이가 없어서. 첨예한 뭔가를 쓰고 싶으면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한 건데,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 케이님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방송용 게임 컴퓨터 구축이 제일 주안점 될 것 같아가지고 딱 그거에 걸맞는 제품을 추천드렸다 보시면 됩니다.
아, 그쵸. 아, 그러니까 승준님은 이제 약간 이제 좋은 게 좋은 거고 좀 이제 허세도 어느 정도까지 이제 너무 넘어서면은 맞고 이 정도 허세까지는 괜찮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전문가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받아들이네요.
네네.
저희 시청자분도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시청자분이 진짜 전문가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반신반의 하는데 승규님이 직접 얘기하니까 맞는 것 같네요.
예. 그렇죠. 음.
어, 아, 맞네.
음. 네.
시청자분들을 앞으로 잘 믿어야겠다.
구독, 좋아요. 이거는 에이엠디에 삼십이 기가 램 두 개짜리 알지비 나온 거를 골라달래요.
맞아요.
이거밖에 없어요.
아, 그런가요?
시장에 지금 현재 시장에 이거밖에 없는데, 어, 또 딴 것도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건데 보세요.
아,
여기 엑스포라고 해가지고 에이엠디는 솔직한 말로 조금 더 램 선택에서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따라서 여러분 엑스엠피는 많이 들어봤을 텐데 엑스포는 좀 생소할 수가 있으세요. 에이엠디에서 제시하는 엑스엠피 같은 어떤 종류의 램에 있는 프로필인 거예요. 이 마크가 있으면은 에이엠디 시스템과 좀 더 여유롭게 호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여기 에이엠디 붙어있는 게 이 에이엠디 썼을 때 요 램이 좀 더 호환성이 좋다.
예예. 예, 맞습니다. 완벽하게 이해하셨습니다.
네.
아마 그래서 이게 Z가 붙을 겁니다. 나머지는 Z가 안 붙어요.
네, 네.
Z가 붙는 게 딴 거보다 일, 이만 원 비싼 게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
아, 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이제 알록달록한 거 멋있는 걸로 꼭 해줬으면 좋겠다.
네. 아.
근데 딱 좋네요.
네.
저는 그냥 이뻐가지고 <laughs> 시금치보다 이뻐가지고 그냥.
<laughs> 네. 두 개.
가격이요?
네.
그랬었나? 나 시금치랑 이거랑
<laughs>
그래도 이쁘니까 뭐.
예, 이쁘니까. 예.
승수야, 너도 이뻐 보이려고 다리 걷은 거야?
예.
<laughs>
입니다.
이쁜데 좀 내려줄래?
알겠습니다.
이게 사셨어?
어.
네.
두 개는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시청자분들이.
누, 누가요? <laughs> 어, 그래요? 어느 정도 일리 있다 생각해요. 하나의 디바이스 고장났을 때 하나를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다른 말로 하면은 하필이면은 제일 고장 안 나는 거 사셔가지고 그런 말 하면 좀 설득이 떨어진다는 거죠.
어,
피씨아이 Express 파이브 에스에스디가 나온다고는 하는데 아직 이 회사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는 안 나왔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나오는 피사십일, 즉 제일 좋은 회사에 제일 안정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곳에 제일 좋은 성능에 제일 높은 용량 두 개. 저장장치에 대한 그 광기의 집념이 느껴집니다.
이런 에스에스디 가격도 한 또 오 년 전에 비하면 너무 싸져가지고 그게 부담은 없었어요.
어, 맞아요. 굉장히 싸요.
예전에 오 년 전에 오백십육 기가에 한 이십 몇만 원 했...
요게 한 이십만 원 후반, 중후반 하죠, 이게. 이거는 근데 좀 개인 취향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추천했어요. 어차피 하드 요즘에 뭐 좋은 거 사봤자 에스에스디에 비해서 유의미한 차이도 안 나고 하드는 싸고 용량 많은 게 사는 게 낫습니다.
네.
가격을 <laughs> 용량으로 나눴을 때 가장 값이 낮은 것, 즉 테라당 용량 가장 낮은, 이제 가격이 제일 낮은 게 팔 테라고요.
네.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네. 에이치디디에서는 유명한 게 웬디, 그 다음에 뭐 시게이트.
시게이트. 전 세계에 하드 회사가 이십 개, 삼십 개 있었는데요.
네.
다 통합됐어요. 인수가 다 된 거예요. 지금 도시바, 웬디, 시게이트 세 개 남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 없어졌어요.
딱 세 개예요.
다 인수합병 됐어요.
아무거나 해도 다 괜찮은 거겠네요.
어, 맞아요. 큰 문제 없어요.
네.
이거 선정하는데 오래 걸렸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게 파워 서플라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거냐면은 이백이십 볼트 교류를 갖다가 십이 볼트 직류나 오 볼트 직류 등으로 바꿔줘가지고 컴퓨터 부품들이 이해할 수 있는 전압으로 바꿔준 장치입니다.
파워. 어, 네. 음.
요즘 뭐가 좋아? 뭐 시소닉이 좋아, 안텍이 좋아, 뭐 여러가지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형이 생각하는 거 아무거나 사셔도 돼요 했더니 너 지금 네가 산다고 해도 그런 말 할 수 있냐고.
아, 저는 이제 잘 몰라요.
예, 예.
이거 골드인가요?
예, 골드 그 위에 플래티넘, 타이탄 이렇게, 어, 타이탄이 아니지, 정신 차려 승규야.
골드. 티타늄? 네, 티타늄.
티타늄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플래티넘과 티타늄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있는데 막 처음에 그걸 들고 오시는 거예요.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가격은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씩 하니까 이제 그걸 들고 와가지고 제발 그런 거 사지 말고 그 아래로 내려라, 뭐 다른 브랜드 뭐가 있냐 이렇게 조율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 형이 자신이 옛날부터 봤던 모델이라고 이거 가서 사왔는데 시소닉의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 전용 포트가 존재하는 개선편 모델이고요.
네.
지엑스 천이라고 하면은 full modular, 이렇게 파워 네모나게 있잖아요. 이 뒷면에 보게 되면은 연결 단자들이 있는데 그 연결 단자들에 송송송송 꽂을 수 있게 안 쓴 케이블 분리하여 가지고 좀 더 케이블 정리가 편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는 약간 비싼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네. 어.
이것만 하더라도 삼십만 원 거의 초반 내지 이십만 원 후반대 정도 하는.
어, 가격 꽤 많이 나가네요. 이게 혹시 그 잘 모르는데 에이티엑스인가 뭔가 그, 그게 파워인가요?
네.
뭔가 에이티엑스 하라 그랬던 것 같은데 파워인지 메인보드인지 <laughs> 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다음에 파워 메인보드 케이스 셋 중에 하나예요. 규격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파워가 사이즈가 이만한 게 있고 좀 더 작은 것도 있어요.
음.
그 작은 건 엠에이티엑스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불려요.
네. 네.
예, 근데 에이티엑스 사셔야지 저 케이스에 호환되니까 케이스에 호환되는 걸 사셔라 이런 뜻인 것 같았습니다.
아. 아.
예, 에이티엑스라는 규격도 엄청 오래된 규격이죠. 옛날 아이비엠에서 이제 컴퓨터 만들었다가 이제 인텔에서 보드 규격을 갖다가 옛날 에이티 컴퓨터, 아, 케이님은 예!
에이티 컴퓨터 알고 이팔육인가?
예, 맞습니다. 에이티 컴퓨터에서 차기 규격으로 나온 게 에이티엑스예요. 그때 컴퓨터 회사에 딱 모여가지고 얘 회의를 한 거죠. 회의해가지고 딱 에이티엑스라는 규격을 만들자 해서 에이티엑스가 생긴 겁니다.
아, 그 에이티엑스가 에이티 컴퓨터에서 처음.
그, 그 에이티 컴퓨터 나온 에이티엑스. 예, 그렇게 알고 이제 얘는 좀 지겨워요.
와, 나 처음 알았어요.
이게 어찌 보면 최고의 찬사지.
지겹다는 게 뭐죠?
이십 년 해먹었어요. 오랫동안 지 혼자 일 등하고 있어요.
야, 받아봐.
자, 이거 진짜 많이 팔려요. 저한테 여섯 번 일곱 번 물어보더라고요. 이 모델 어때? 이 모델 어때? 이 모델 어때? 이 모델 어때? 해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이거 사요 형 그랬는데 가격 대비 성능이 제일 괜찮아요. 왜냐면은 정말로 싸는데 순위권에 항상 드는 쿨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수냉 쿨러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네.
지금 있는 컴퓨터도 그 뭐죠?
음.
농협, 농협?
아, 녹투아.
네, 녹투아.
녹투아의 이제 엔에이치 시리즈 D, 아마 디 십오일 겁니다.
예, 처음 봐.
이 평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제조회사이자 유통사인 쓰리알시스가 굉장히 개념찬 에이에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수냉은 이제 뭐 고장나거나 누수되면은 컴퓨터가 다 망가지잖아요.
네.
그랬을 때 여기 회사도 다 보상해 주는 건가요?
제가 알기로는 쓰리알시스에서 기가 막히게 보증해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가요?
터지길 바라시는 게 좋을 겁니다. <laughs>
한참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견적 추천받을 때 몇 분이 아 이것도 되게 좋다, 가성비 좋다 했는데 제가 나는 <laughs> 그냥 비싼 거 할 거야 막 이래, 이랬던 것 같은데, 아 내가 잘못 말했다.
네. 보통 크라켄을 얘기 많이 안 하던가요?
크라켄이다.
아니요, 커세어도 만들어요. 커세어도 만들어요.
크라켄이다.
네.
그래서 사실 저를 잘 몰라요. 그런 거.
아니 근데 커세어도 만드니까 틀린 말이 전혀 아니에요.
이름도 비슷비슷해가지고 뭐 커세어인지 크락션인지.
비슷비슷해요. 크라켄이지. <laughs> 좋아요와 구독 뿌잉.
아,
이거 뭐 말 필요한가? 에이에스에 미친 회사 이엠텍. 그러니까 이 형이 은근히 좀 에이에스를 많이 좋아하네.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저것도 있습니다 했는데 이 형이 좀 에이에스가 잘 되는 브랜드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생긴 것 때문에.
아, 생긴 것 때문이었어?
아니 생긴 게 이게 무슨 보석이 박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보석?
근데 이거 약간 겉에, 겉에 이거 잘못됐다 생각해요. 불이 꺼진 상태로 해놨어. 불이 켜져야지 화려하거든요 이게.
어, 그런가요?
불이 켜진 상태가 지금 겉에 케이스에 안 보이게 해놨어. 이게 실제로 컴퓨터에 전원 인강이 되면은 알지비 이렇게 무지개색이 이렇게 흐르는데 그게 예뻐요. 그리고 그걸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유명한 보석바람 모델이고 게임락이란 모델이고, 쭈형이 삼공팔공, 삼공구공 때서부터 계속해서 이 브랜드에 꽂혔나봐요.
음.
이 디자인, 크리스털 알갱이에서 이제 나오는 빛이 비산되는 뭐 그거에다가 약간 광적이 뭐가 홀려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이걸 갖다가 남들한테 추천하고 자기도 사고 하는 그런 광기 어린 모습을.
피디님이 화려한 걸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 솔직히 멋있잖아.
네. 그리고 어.
와, 근데 이제 사공구공도 저는 이제 잘 모르지만은 이제 똑같은 사공구공이라도 막 되게 뭐 여러 뭐 제조사에 따라 다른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메인 칩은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만들고요.
그리고 그 옆에 이제 기판, 그 기판에 납땜, 그리고 그 기판 옆에 이제 그 쿨링 솔루션, 예를 들어 뭐가 됐든 간에 이제 그 유통.
그런 것만 이 이엠텍 펠릿이 담당하는 거죠.
아, 이것도 엄청 그때 막 시청자분들 뭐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뭐 어디서 뭐 리뷰도 보고 뭐 어디 뭐가 좋네 저게 뭐, 와, 그래서 정말 헷갈렸는데 어, 깔끔하게 딱 이렇게 골라주셨네요.
서로 엄청 싸우죠. 막 뭐, 뭐, 뭐가 좋네 저게 좋네 막 나오는.
생긴 게 이뻐야 된다니까요.
저분 말 따라가면 큰일 나는 게 지금 저 뒤에 저거 지금 보고 있는 지금 당황해가지고. 얘가 어우 그래도 생각보다 무게는 가볍네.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뭐 어떻게? 아 이거 이거 일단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앉
내가 올려줄게.
아 이렇게.
약간 약간 쪼그려 앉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 이거.
아니 뭐 무슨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나 이거 이거 얘기 들었는데 오늘 여기서 조립하는 것도 아니라면서.
케인님 방송 가서 조립해야 되는 건데.
그건 영광인데 그건 영광인데 이걸 또 시... 하...
아니 내가 케인님 방송을 평소에 보잖아.
예.
근데 그 컴퓨터 얘기를 하실 때 이거를 까시더라고. 형이 건담 그거 쓰고 있잖아 내가.
아, 모드 파이브. 일단 오로스 기본색으로 잘 들어왔고 큰 문제 없는데 일단 씨피유 팬이 안 도는 문제가 있네요.
내가 강력하게 주장을 했지. 나 처음에 되게 유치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써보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에 이, 이거 뭘 건담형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화려한 거 멋있는 거 멋은 있는데 아유 뭐 이게 생긴 거 봐라, 뒤에 뭐 먼지만 끼고 그냥 쓸데없이 크기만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피디님이 너무 추천을 하시길래 일단 했어요. 생각보다 그 제가 우려하는 거를 걱정할 게 없다, 생각보다 너무 멋있다 해서 골랐는데 이 케이스가 뭐 이, 너무 커요. 이게 너무 큰데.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조립은 어렵습니다. 예, 어찌됐든 케인님 방송으로 이동을 하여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승규님 말 들어보면은 이거 좀 탐탁지 않으신 것 같은데 승규님은 이거?
아, 저는 그래요.
<laughs>
저는 케이스는 딱 하나의 철학 가지고 있어요. 가구예요.
케이스는 가구.
집이 이거랑 어울린 디자인이다? 강추드립니다. 집이 이거랑 어울리지 않는 디자인이다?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케인님께서는 직업이 스트리머시잖아요.
네.
눈에 띄는 게 뭔가 집에 하나 더 있으면 굉장히 어울릴 수밖에 없지요.
아, 근데 저는 좀 평상시 방송에서 그냥 아이고 막 쓸데없이 그냥 컴퓨터가 그냥 네모나면 되지 그냥 이렇게 말하는 스타일이라.
예. 광각이라서 그렇게까지 카메라에서는 커 보이지 않을 수가 있는데 살짝만 앞에 놔가지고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아우, 다 가려가지고 자, 이렇게 놓고 잠깐 앉으시면은 카메라가 안 보이는구나.
네.
아, 이 정도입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부분 소개한 거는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네.
이거 분명 견적 올라오면 또 말씀드리겠지. 이거 얼마 주고 맞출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계시겠죠?
네.
해가지고 제가 그것은 더보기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쁘다. 이뻐요. 와우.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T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